<clears throat> 자, 이게 점과 좌표 문제야. 자, 점과 좌표, 점과 좌표. 그래서 자, 점이 보통 좌표로 주어지잖니. 그쵸? 이렇게 좌표로 주어졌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자, 한 점 가지고 할 얘기는 별로 없다 그랬어. 그래서 이 두 점이 주어지면 이 두 점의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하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욕심들 아니겠니? 그쵸? 그래서 1번 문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반드시 뭘 이용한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용한다. 그래서 자, 결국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선분 AB의 길이는 X끼리 빼서 제곱하시고, 그러니까 9가 되지? 그 다음에 Y끼리 빼서 제곱하래요. 그러니까 또다시 9가 돼. 이게 얼마인 거야? 3 루트 2 이렇게 되지? 오케이? 이게 두 점 사이 거리다. 2번 문제는 무슨 문제야? 자, OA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니까 X끼리 빼서 제곱하시래요. 4 더하기. 자, 이번에 마이너스 2에서 0 빼니까 얼마지? 제곱하니까 또 4. 루트 8이니까 얼마야? 루트 2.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 시스템이 약간 바뀐 거야. 그죠? 자, 두 번째 문제야. 자, 2번 문제를 한번 보니까 2번 문제에서 두 점에 대해서 이제 야, 선분의 길이 가르쳐줬다? 이때 A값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선분 AB를 쓸 수 있잖아. 두 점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자, 일단 루트 하시고요. X끼리 빼서 제곱하래. 그러니까 A 더하기 1의 제곱되네. 그쵸? 그 다음에 Y끼리 또 빼서 제곱하래. 2에서 이거 그냥 빼자. 2A 플러스 1이 된다. 주의해야지. 이게 뭐야? 이게 선분 AB야. 선분 AB의 길이가 루트 5. 똑같지? 같다. 여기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걸 양변을 뭐 한다? 양변을 제곱해준다. 똑같이 제곱해야 루트가 벗겨지잖아. 맞아요? 자, 이거 제곱해줘. 그러니까 뭐가 나와? 이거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에다가요. 이게 사실 얼마였냐면 3 빼기 2a였어. 이거 제곱해주니까 얼마야? 9 빼기 12a 더하기 4a 제곱이 되고, 오른쪽은 얼마야? 루트가 벗겨지면서 5가 되겠다. 자, 이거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자, a제곱, 4a제곱, 5a제곱에다가 2a 마이너스 12a, 그래서 마이너스 10a. 이게 10이 되고요. 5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죠? 5가 되네. 자, 얘들아, 등식이야. 5로 다 나눠줘 버려. 5로 다 나눠주면 이렇게 써, 안 써? 써지지? 그러면 이건 그냥 쉬운 거다. 그쵸? a-1의 완전 제곱이 되어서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나오지? 1. 이렇게 나온 거야. 선생님 뭐 이렇게 특별히 뭐 없었지. 선분 AB가 뭐야? 두 점 사이의 길이야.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거리 공식을 그냥 그대로 썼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이게 하나씩 이렇게 내려줘야 돼. 아니면 할 수가 없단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세 점이, 일단 문제를 읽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어요. 뭔진 몰라도 O가 있고요, A가 있고요, B가 있었어. 뭔지 몰랐어. 하지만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보고 싶어 라고 하면 결국은 뭐야? 길이를 알아야 돼, 길이. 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가지고 얘가 직각삼각형인지, 너희가 생각하는 게 직각인지 정삼각형인지 아니면 이등변 삼각형인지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고요? 반드시 길이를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이지. 자, 그러면 OA를 알려면, 그리고 OB를 알려면, 그리고 나서 AB를 구해보자, 이런 말이야. 야, 이건 다 선분의 길이니까 당연히 두 점 나와 있으면 OA를 알 수 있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된다. 루트 25 더하기 루트 25. 그러니까 25 더하기 25 얼마야? 루트 50이니까 5 루트 2 이렇게 되고요. 자, OB는요. 자, X끼리 빼서 제곱하시래. 그러니까 얼마야? 4 더하기 4, 4, 16. 이거 얼마야? 2 루트 5 이렇게 나오지? 맞아요? 자, AB 한번 구해보자. AB X끼리 빼서 제곱하래. X끼리 빼서 제곱해. 얼마죠? 자, 5에서 빼기 1을 뺀 거야. 그러니까 7, 7에 49 이렇게 나오네. 그 다음에 1 이렇게 돼서 얼마야? 루트 50이니까 5 루트 2. 얘들아, 이것만 딱 봐도 알지? 뭐야? 여기 5 루트 2, 5 루트 2 이렇게 있잖아. 길이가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럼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야. 알겠어? 이등변 삼각형인데 누구랑 누구랑 같아? OA랑 AB랑 같아. 그러니까 너랑 너랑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알겠어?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문제 넘어가자. 또 가자. 또 가자. 4번 문제입니다. 아하. 자, 4번 문제에서 이게 내분점, 외분점. 잠깐 선생님이 이게 보충 설명을 하자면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어요. 내분점은요, 이렇게 점이 있잖아. A하고 B가 있으면 내분점은 더하는 개념이라 그랬지. 더한다. 외분점 뭐 한다? 뺀다. 알겠어? 자, 내분점은 더한다 이 말이 2대1로 내분한다는 말은 이거 더하면 이 숫자도 더해봐. 그러면 얼마가 나오지? 3이 나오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이걸 3등분 했단 소리야. 야, 2대1로 내분했다. 그러면 2 더하기 1은 3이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이 3의 의미는 몇 등분 했다? 3등분 했다 이런 말이야. 그리고 나서 2대1이니까 A에서 시작해서 여기가 2대 1인 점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 점을 구하라는 소리야. 이걸 선생님 P라고 한번 놔볼게. 알겠어? 그러면 이때 P라는 점은 이렇게 쓴다고요. 예? 유진수 얼굴이야. 자, 2 더하기 1, 2 더하기 1, 2 더하기 1, 2 더하기 1이라고 쓰시고 2대 1로 내분하니까 2, 2를 쓴 다음에 여기 콤마 앞에 거는 무슨 좌표? X좌표. 그러니까 2랑 5랑 곱하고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해. 2랑 5랑 곱하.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해서 계산해주면 된다고. 자, Y좌표는요. 2랑 11이랑 1이랑 2랑 2랑 11이랑 1이랑 2랑 이렇게 곱해주면, 자, 이때 P라는 점을 구할 수 있다. 내분점 P라고 했어. 3분의 10 빼기 1이니까 9. 그 다음에 3분의 22 더하기 2니까 24. 이렇게 되니까 얼마인 거야? 내분점이 3,8 해가지고 우리가 이 내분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야. 자, 그러면 이해가니? 이게 내분점이야. 3,8이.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두 번째 외분점을 한번 가보자. 그러면 외분점의 개념은 뭐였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했어. 야, 외분점은 마이너스야. 그러면 2에서 2를 빼봐. 얼마지? 1이지? 그러면 1의 의미는 이 전체를 한 등분 했다라는 말이야. 이 전체를 한 등분. 그러면 선생님 2대 1의 외분점 어디 있어요? 당연히 이쪽에 있다. 이만큼의 길이를 하나를 더 그린다. 이걸 Q라고 할게. 그러면 이게 몇 대 몇이야? 이게 2대 1이 되는 거야. 아하, 아 진짜 그런 의미가 있었어? 여기 있잖아. 봐봐. 이 길이를 1로 보는 거야. 2 빼기 1에서 1 나오지? 그러면 이 길이를 한 등분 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써주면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녀석이 2대 1 외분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물론 선생님도 이 외분점을 구할 때는 그냥 공식을 써. 공식 쓰면 되잖아. 외분점 어떻게 쓴다고? 이렇게 쓴다고. 진수 얼굴 그리고 2 빼기 1, 2 빼기 1, 2 빼기 1, 2 빼기 1 쓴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보자. 여기 2대 1로 이렇게 위에다 써준 거야. 마찬가지. 여기 2대 1 써줬어. 2대 1 쓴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또 X자로 곱해. 그럼 2에다가 누구 곱하니? 2에다 5 곱하고 1에다가 누구 곱해? 마이너스 1 곱해. 그 다음에 여기 2에다가 이제 Y좌표 11 곱해. 1에다가 2 곱해. 이렇게 한다고. 자, 그러면 1분의는 안 써도 되니까 10, 여기는 11이 되겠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1이니까 안 써도 되고 22, 그 다음 얼마니? 20. 이렇게 되나요? 나 이게 바로 외분점을 구한 거다. 이게 외분점이 좌표야. 할 수 있었어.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무슨 점을 구하래요? 중점을 구하래. 자, 중점 가보자. 중점. 중점은 어떻게 가냐? 중점 다른 말로 몇 대 몇? 야, A가 여기가 있고 여기 B가 여기 있어. 당연히 가운데 점이 중점이지 뭐. 그치? 그러면 이건 몇 대 몇이라고 볼 수도 있어. 1대1 내분점. 그러니까 2분의, 이것도 똑같이 2분의 이렇게 가는 거야. 1대 1이니까 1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되지. 여기다 1대 1 써놓고 이렇게 가도 되지만 그냥 x끼리 둘이 더해서 2로 나눈 거다. 그러니까 4. Y끼리 둘이 더해봐. 얼마야? 13. 그래서 중점은 2, 2분의 13이 되겠다. 이런 말이지. 알겠어? 자, 중요하다 얘들아. 자, 내분점, 외분점, 중점. 한번 다 기초야. 알겠어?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 그 다음 문제. 일단 여기까지 멈추고 가자.